네, 팔월 이십일 토요일 저녁 열 시 이십삼 분입니다. 어, 이번 영상은 도지매매 첫 번째 월봉 영상인데 어, 교육 영상이에요. 그 썸네일 왼쪽 위에 보시면 샵 쓰여 있고 숫자가 쓰여 있는 영상들은 모두 교육 영상입니다. 그래서 그 전체 공개 영상으로도 그 교육 영상 폴더가 따로 하나 있거든요. 네, 거기 들어가서 보시면 샵 일 번부터 샵 삼십구 번까지 교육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어, 이게 제목을 자극적으로 짓지 않아서 뭐 잘 안 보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은데 영상을 보시면 매매하시는데 아 하고 도움 될 만한 내용들만 넣었으니까 그 교육 영상을 한번 보세요. 종목 리뷰는 뭐 봐봤자 네, 그게 뭐 이렇게 자기 실력이 막 늘거나 그러진 않을 거 아니에요. 네, 종목 점검, 차트 분석, 종목 리뷰 이런 영상보다는 교육 영상을 보시는 게, 제가 어, 요즘에는 뭐 영상을 잘 올리지 않아서 얘기를 안 하는데 예전에는 음, 뭐 이렇게 몇 번 얘기했었죠. 내가 농구를 잘하고 싶으면 개인적으로 어떤 뭐 마이클 조던, 앨런 아이버슨, 제이슨 키드의 스페셜 영상을 보느니 어, 직접 농구장에 가서 해봐야 돼요. 네, 네. 레이업, 레이업 슛을 하고 싶으면 내가 오른손잡이가 레이업 슛을 하고 싶으면 오른발로 마지막에 점프를 해야 되는지 왼발로 점프를 해야 되는지 직접 자기가 해봐야지. 그지? 그거에 대한 메커니즘을 직접 이렇게 습득하는 거는 종목 리뷰나 차트 분석 영상을 보시기보다는 교육 영상을 보시고, 어, 적용을 해보시는 게 훨씬, 훨씬이 아니라 그렇게 해야겠죠. 그렇죠? 네. 내가 뭘 하고 싶으면 직접 내가 해봐야 돼요. 음? 근데 그, 어, 전 단계가 교육 영상을 보시고 적용해 볼 수 있는, 그러니까 마구잡이 매매를 하지 말자는 거죠. 어, 큰 틀의 취지로 봐서는 교육 영상을 보는 목적은 마구잡이 우당탕 매매를 하지 않기 위해서인데, 이게 제가 제목 짓는 어떤 그 센스가 없어서 좀 이렇게, 어, 사람들을 막 이렇게 클릭하고 싶어하는 그 제목을 좀 못 짓겠어요. 아무튼 네, 이번 영상은 도지매매 첫 번째 월봉 영상입니다. 어, 보시기 전에 요거 봐보실래요? 음, 늘 하는 거죠? 음. 요렇게 어떤 차트에서 양봉이 쓴 다음에 도찌가 쓰면, 도찌는 이제 요런 걸 도찌라 그러는 거예요. 요렇게 도찌, 뭐 요런 것까지도 네, 우리 채널에서는 도찌로, 어, 표현을 하겠습니다. 요런 모양이 쓰면 그 다음에 봉이, 그러니까 만약에 오늘 장이 끝나고 어떤 종목에 양봉이 쓰고 이렇게 도찌가 쓰면, 아, 얘는 내일 한번 쏠 수도 있겠구나, 이런 느낌이 와야 된다고. 느낌이라 그러면 좀 그렇고 어떤, 어, 차트적 신뢰를 봐가면서, 어, 내가 이제 경험, 경험치가 있으면 이렇게 도찌가 쓰여 있으면 여기를 돌파할 때 매수하면, 내일 만약에 도찌가 이렇게 섰으면 여기가 열두 시, 세 시, 여섯 시, 아홉 시면 열두 시부터 세 시 사이, 소위 말하는 일 사분면에서 스타트를 해서 이렇게 올라가면 어디를 돌파할 때가 매수 타점이에요? 여기 도찌를 돌파할 때가 매수 타점이 될 수 있겠구나. 그래? 그럼 주봉도 한번 볼까? 월봉도 볼까? 이제 이렇게 돼야 되는 거지.
반대로 이렇게 양봉이 쓰고 도지가 쓰면 같은 생각을 또 해야 돼요. 아, 내일 만약에 여기 세 시부터 여섯 시 사이에서 시작이 됐는데 이 도지를 깨고 이탈하게 되면 그때는 매도 포지션이 어디예요? 이 도지의 저점이 아니라 그래, 이 양봉의 종가 여기를 이탈하면 매도 포지션. 왜냐면 도지가 이런 모양이 생기는 게 아니라 이런 모양도 생기거든. 그럼 여기를 <laughs> 이탈할 때 팔면 너무 늦지 않겠어요? 그래서 이 양봉의 종가, 아니 무슨 말인지 모르시면 들어보세요. 이어서 종목이랑 봐가면서 할 테니까. 그럼 반대로 이렇게 음봉이 뜨고 도지가 뜨면 이거 거꾸로겠죠? 반대로. 음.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면 여기를 돌파할 때 매수할 수 있겠다. 또 반대로 이렇게 뜨면 이렇게 음봉으로 꼬라박을 수 있겠다. 그래서 이렇게 음봉 뜨고 도지 뜨고 음봉, 뭐, 아, 이걸 왜 까만색으로 했냐고? 색깔은 중요하지 않으니까. 네, 색깔은 중요하지 않아요. 음봉이던 이게 빨간색이던 파란색이던 이 도지의 색깔은 크게 중요하지 않다. 음봉이 길게 뜨고 도지가 뜨고 음봉이 뜨면 얘는 하락의 한 세트예요. 따블맨, 하락의 한 세트가 무슨 의미야? 마음에 와닿지가 않는데? 보자고 그러니까. 오케이? 반대로 요렇게 되면 또 요것도 한 세트. 그런데 이거보다는 이게 더 의미 있는 자리가 되겠죠? 네, 네. 자, 보자고요. 그래서 어떤 모양이냐면 코스닥. 음. 자, 코스닥을 보면 우리는 코스닥이 이게 유월이에요. 어, 칠월부터는 어느 정도 상승할 거라고 봤어요. 많이 떨어졌으니까 아, 이 정도 떨어졌으면 상승하겠지. 이제 그런 게 아니라 우리가 칠월부터 코스닥이 올라갈 수 있다고 본 유일한 차트적 근거는 뭐예요? 사, 사월, 오월, 유월 이 삼 개월간의 캔들 모양인 거지. 캔들 모양. 음. 사월에 이렇게 음봉이 뜨고 오월에 이렇게 도지가 뜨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음봉이 또 떴어요. 그렇게 되면 아까 우리가 봤던 음봉, 도지, 음봉 이 전체가 뭐라고요? 하락의 한 세트. 오케이. 네가 월봉으로 하락의 한 세트를 마무리했구나. 음, 그러면 이제 올라갈 수 있겠구나. 그죠? 네. 이게 유일한 차트적 근거였죠. 어, 칠월부터 차트가 상승할 수 있는 유일한 근거는 음, 봉상, 음봉, 도지, 음봉 이 하락의 한 세트 and 빨간 거 세 개는 상승의 한 세트, 파란 거 세 개는 하락의 한 세트 해서 고점부터 파란 거 한 묶음, 두 묶음, 세 묶음이 나왔는데 이 마지막 세 묶음 끝자락에서 이런 식의 어, 모양이 나왔으니 아, 너는 하락의 한 세트가 되겠구나. 이제는 올라갈 수 있겠구나. 오케이? 음. 그럼 이제 일봉으로 한번 볼까요? 하이브.
자, 하이브는 일봉으로 보면 요 날이죠. 네. 요렇게 도지가 뜨면 음봉 다음에 요렇게 도지가 뜨면 아, 네가 다음날 이 도지를 돌파하는 모양이 이렇게 생기면 이 도지를 돌파할 때 내가 단타로 접근해 볼 수 있겠구나. 외바닥으로 많이 올라가진 않더라도 어느 정도 먹을 자리가 생기겠구나. 반대로 이렇게 밑으로 떨어져 버리면 아, 네가 일단 하락이 한 세트가 마무리 되겠구나. 그래서 그 다음날 하이브는 빵 하고 떨어졌어요. 그럼 어떻게 돼? 그죠? 네. 하락의 마무리. 그래서 우리는 여전히 이 하이브가 이 밑으로는 떨어지지 않을 거라고 나름 확신을 갖고 어, 실제 매수를 한 거죠. 따블맨 어디서 약을 팔아? 이거는 지금 음봉 도지 음봉으로 매수를 했다기보다는 대형주기 때문에 여기에 갭을 메꾸러 이 갭을 먹으러 들어간 거 아니야? 아니 그렇지. 네, 이거 그냥 그 뭐라 그래요? 메커니즘을 설명하기 위한 영상이니까 이거를 보고 샀다기보다는 이 갭이 있기 때문에 이 갭을 메꾸러 가는 거를 더 확신하고 매수를 한 게 맞겠죠. 그러니까 지금 메커니즘 설명이니까 모양 설명. 음. 또 이런 게 뭐 있었어요? 연봉으로 강바이오스템? 아니 뭐였지 그게? 아, 강스템바이오? 강스템바이오텍. 얘도 연봉으로 보면 음봉, 도찌, 음봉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면 네, 요렇게가 하락의 한 세트라고 봐야 되겠죠. 네, 네. 그럼 이제 올해 상승. 오케이? 네, 요 모양 보셨어요? 자, 그럼 이제 종목으로 한번 보자고요. 케이씨씨 글라스. 자, 그러면 일단 기본적으로 바닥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모양은 음, 죄송합니다. 외바닥이기 때문에 전고점을 돌파하고 뭐 이런 모양은 아니에요. 그냥 조금 먹고 나올 수 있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때요? 팔월 이번 달 마지막 날까지 해서 장이 끝나게 되면 이번 달에 도찌 모양을 찾아놓고 보면 다음 구월 달에 그 도찌의 고점을 돌파하게 되면 주봉이랑 일봉도 봐야 되겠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종목을 추리는 게 중요하잖아. 네? 밑도 끝도 없이 종목을 추릴 수는 없는 거 아니에요. 어? 어, 종목을 추릴 때, 아, 여기 자리를 넘어갈 때 조금 사면 단타로 먹을 자리를 주겠구나. 어, 따블맨 때문에 대형주에 다 처물려 있으니까 한 달에 두세 번이라도 조금 단타 맛이라도 봐야지. 손맛이라도 보기 위해선 어, 팔월 말에 이런 형태의 모양을 찾으면 되지. 오케이? 응. 아니, 그것 때문에 하는 거예요. <laughs> 네, 네. 재미없어요? 재미없지 당연히. 원래 지금 다 물려있을 때는 무슨 소리를 해도 재미가 없어요. 돈을 자꾸 재미도 얻어가면서 벌려고 하면 안 돼요. 그거는 어, 그들의 마인드다. 케이씨씨 글라스 월봉을 보면 한번 볼까요? 요렇게 보면 자, 어때요? 앞에서 에이비씨가 끝나야 돼요. 앞에서 어, 앞에서 에이비씨가 끝나야 돼. 자, 한 묶음, 두 묶음, 세 묶음이 나왔어요.
빨간 거 세 개는 상승이 한 세트, 파란 거 세 개는 하락이 한 세트. 그래서 세 묶음이 나온 다음에 어? 도찌가 나왔네? 그러면 그래, 이렇게 도찌가 나오면 여기 도찌를 돌파할 때, 이거 지금 월봉이니까, 아니 이번 영상 타이틀이 월봉 도찌 매매라고요. 월봉으로만 보는 거예요. 네, 일봉 아예 무시하고 월봉으로만 보는 거예요. 여기 지난달 도찌의 고점 사만 팔천칠백 원을 돌파할 때가 매수 타점이 되겠구나. 그렇죠? 네. 이번 달에 어떻게 됐어요? 빵. 뭐 같구만. 아, 이거 갖다 만족이 안 돼? 이만큼 가야 돼요? 아니, 지금 그런 설명을 하는 게 아니에요. 케이씨씨 글라스가 앞으로 상승할 여력이 충분하니까 여기를 돌파할 때 매수하면 여러분들의 계좌가 풍족해질 겁니다. 그런 설명을 하는 게 아니라 도찌가 갖는 차트적 의미. 고점으로부터 에이비씨 모양 조정을 마무리된 상태에서 도찌가 나오면 아마도 그 자리가 바닥일 가능성이 훨씬 높으니 그 도찌를 돌파할 때 매수를 할 수 있다. 도찌는 어, 차트 안에서 전환적인 시그널을 나타낸다. 그런 설명하는 영상이라고. 매수 타점 말하는 영상이 아니라. 오케이? 음. 알아듣고 있는 거죠? 어, 그 다음 팜스빌 볼까요? 자, 팜스빌도 음. 여기 도찌가 나왔죠? 더블맨, 이건 에이비씨 모양이 아닌데? 자, 고점에서 음봉 하나, 둘, 셋. 일단 세 묶음이 나오면 조정이 마무리됐다 보는 거지. 어, 그지? 예, 이렇게 도찌하면 여기 도찌를 돌파할 때 얼마야? 만 삼천팔백 원 돌파할 때 들어가면 먹을 자리가 조금 나온다. 콜? 음. 그 다음 진에어. 자, 진에어도 그죠? 빵 하고 떨어졌어요. 항상 C가 이렇게 빵 떨어지는 거에 쫄면 안 돼요. 어? 뭐 이제 이번 주에 뭐 이번 주에 시간이 있으려나 뭐 할 때 다른 종목에서 보겠지만 도찌가 나오면 이 도찌를 돌파할 때 쎄노텍, 쎄노텍도 어, 빵 떨어진 다음에 도찌가 나오면 이 도찌를 돌파할 때 세아특수강도 세아특수강도 여기에 도찌를 돌파할 때. 그런데 얘는 월봉으로 보고 들어가긴 좀 그렇죠. 모양 자체가 오파 시작이라고 보는 거지. 그냥 네, 오파 시작. 여기가 삼 파의 고점이라고 보고, 아니 뭐 지금 영상은 엘리어트 파동 카운팅하는 영상은 아니니까 음, 여기 도찌를 돌파할 때 매수가 되겠다. 그 다음 파미셀. 파미셀도 여기 도찌를 돌파할 때 매수다. 아니 따블맨, 파미셀이 도찌 돌파할 때 사는 거야? 이거 실패 없는 단타 그 언덕 아니야? 저번 주에 올렸었던 그 언덕. 네, 대형주는, 중대형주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내려왔다가 언덕을 만들고 이렇게 올라갈 때 이 언덕을 돌파할 때가 매수 타점이다. 그래서 실제 네, 파미셀을 매수한 근거는 이 언덕이죠. 네. 더블맨 이거 언덕 넘을 때 산 건데 뭔 갑자기 월봉 도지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아니, 그런 모양을 지금 실례를 드는 영상이라고요. 네, 네, 여러분들의 어떤 그런 댓글을 미리 어, 블럭하는 입장에서 미리 말씀드리는 거예요. 파미셀을, 그렇지, 파미셀 같은 종목을 월봉 보고 사긴 좀 그렇죠. 얘는 기본적으로 역시나 말했듯이 이거 교육 영상 지난주에 있어요. 언덕은 언제나 옳다. 요렇게 떨어지고 요렇게 언덕 만들고 올라갈 때는 여기를 돌파할 때가 매수 타점이다. 오케이. 특수건설, 특수건설 월봉도 여기 도지를 돌파할 때가, 그치? 기본적으로 앞에 에이비씨가 나와야 돼요. 아니면 세묶음이 나오든가. 그게 된 상태에서 도지가 나오면 그 도지의 고점을 돌파할 때가 음, 매수 타점이 될 수 있다. 그럼 롯데칠성을 분명히 말씀하시겠죠? 네, 롯데칠성, 야 따블맨 어디서 약을 팔아 니가? 여기 음봉 나왔고 도지 나왔는데 얘는 왜 안 올라가고 이렇게 박은 거야? 아니, 얘는 에이비씨가 없다고. 그리고 롯데칠성은 또 의미 있는 게, 우리가 보통 종목을 돌파 매매라는 어, 매매법으로 어떤 종목을 매수할 때 첫 십오 분봉상에서 매수를 해요, 안 해요? 우리 채널에서는 돌파 매매를 할 때 첫 십오 분봉상은 어, 위 돌파라고 보고 가짜 돌파라고 보고 첫 십오 분봉상에서는 매수를 하지 않죠. 그런데 마찬가지지, 월봉으로도 일봉을 보면 롯데칠성은 언제 돌파했어요? 첫날 돌파했어요. 그 도지를. 그래서 이렇게 첫날 돌파하는 거는 월봉 도지 매매를 할 때에는 우리가 일봉상 첫 십오 분봉상에서 돌파하는 것을 가짜 돌파라고 보고 매수를 안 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월봉 도지 모양에서의 돌파 매매를 본인이 하겠다고 생각했는데 어, 그 달이 시작하는, 그 다음 달 시작하는 첫날 돌파를 하게 되면 역시나 그것도, 죄송해요. 아니, 목이 잠겨서. 첫날 돌파하게 되면 마찬가지 메커니즘으로 어, 그것도 가짜 돌파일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매수를 하지 않는다. 아니, 똑같을 거 아니야. 월봉으로 보면 첫날이 첫봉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일봉상에 어, 돌파 매매를 할 때 첫봉은 십오 분봉이고 똑같은 얘기예요. 그지? 예. 아, 이런 거 뭐 설명 안 해도 뭐 그래도 우리가 인간인데, 예, 다 알 수 있는 거니까. 아, 그래서 이 자리는 그거를 제외하고서라도 이 앞에가 조정이 아니죠. 네, 앞에 에이비씨 조정을 받아야 돼요. 더블맨, 에이비씨 조정이 뭐야? 아, 이번 영상 말미에 우리 채널에서 만든 엘리어트 파동이론 영상 링크를 올려드릴 테니까 그 영상을 한번 보세요. 그 간단한 영상이에요. 초등학생도 이해할 수 있게 만든 간단한 영상이니까 이 영상 말미에 그 영상을 넣어드릴 테니까 그 영상을 보시면 에이비씨가 뭔지 아실 수 있습니다. 아, 영상 하나에 다 내용을 설명하면 기존 구독자분들이 너무 지루해 하시더라고요. 다 아는 내용을 했던 얘기 또 하고 했던 얘기 또 하고. 음. 그 다음 한섬. 자, 한섬도 도지가 나왔는데, 그죠? 네, 한섬도 도지가 나왔는데 얘는 제대로 돌파를 하지 못하고 이렇게 무너진 거지.
무너진 거죠? 한섬 봐봐요. 도찌가 나왔으면 그렇잖아. 에이비씨 모양을 만들고, 아, 한섬. 얘 한섬이 지금 그 걔랑 똑같은 모양 아니에요? 옛날에 그, 그 성광밴드랑 지금 성광밴드랑 똑같은 모양이지, 한섬이. 어. 아니, 잠깐 딴 얘기하는 거예요. 어, 한섬. 우리가 보통 어디 돌파할 때, 이렇게 돌파할 때, 네? 이렇게 내려갔다가 올라가는 걸, 이런 모양을 우리가 윌리엄 오닐의 cup with handle이라 그러잖아요. 그런데 여기 전고점을 돌파할 때 이렇게 눌렸다가 가는 애도 있지만 한섬처럼 얘가 세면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는 애들도 있잖아요. 이 그림 기억나시죠? 네, 그게 한섬이잖아. 성광밴드가 그랬고. 아니, 추억 속의 종목이니까. 이거 우리 종목이었어요. 기억나세요? 네. 그지, 그지? 어, 어. 이, 이거죠. 여기 요렇게, 네, 여기서 이렇게 눌렸다가 가지 않고 여기서 전고점 부근에서 음봉 세 개 딱 세우고 빵. 아니, 다음 영상에서 성광밴드 하니까 성광밴드도 일봉으로 음봉 세 개 세우고 빵. 더블맨 앞에 언덕이 어디 있는데? 앞에 언덕 저 앞에 있어요. 그러니까 그놈이 그놈이지, 메커니즘은. 음, 여기. 그지? 이 언덕을 돌파하기 위해서 요 모양 세 개 만들고 빵. 한섬도 앞에 요 언덕을 돌파하기 위해서, 네, 내려가지 않고 내려가지 않고 음봉 세 개 만들고 빵. 아, 생각이 나서. 재미없어요? 알았어요. <laughs> 그래서 더블맨 한섬은 여기 도찌인데, 음, 왜 올라가다가 마른 거야? 일봉으로 볼까요? 네. 여기서 살짝 올라가다가, 아, 빵빵 빵으로 돌파 못했으니까. 그런데 이런 거는 나가리라고 봐야 되겠죠. 네, 이런 모양은 나가리라고 보고, 어, 다음번을 한 번 더 기대해 봐야 되겠죠. 한섬은. 요거 한섬은, 어, 시간 날 때 한번 할게요. 지금 이제 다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한섬은, 어, 이제부터 볼만한 차트가 됐습니다. 그지? 조정을 충분히 받았어요. 월봉으로도, 네, 에이비씨 조정에다가 아까도 말했다시피 지금 이번 달 한섬이 아예 이렇게 음봉으로 서버리면 어떤 모양이에요? 음봉, 도찌, 음봉 이런 모양이니까 요렇게, 어, 마무리에 한 세트가 되는 거니까 다음 달부터는 올라갈 수 있겠지. 음, 오케이? 음. 요렇게 한번 보자고요. 또 이거와 관련돼서 야, 이거는 왜 안 간 거야? 이거는 왜 안 간 거야? 이렇게 말하면 우리는 아유, 어떻게 모든 게 똑같아요. 이제 이렇게는 답변을 하지 않기 때문에 뭐 비슷한 메커니즘이 있거나 어, 설명을 드렸으니까 아마도 팔월 삼십일일 날 저녁에 이런 모양을 여러분들이 찾아서 댓글에다가 써주시리라 믿고, 음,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그 영상 보세요. 여기다 올려드릴 테니까 링크로.